인천 지역 일간지에 올라온 주요 뉴스를 살펴보는 오늘의 pick 시간입니다. 먼저 경인일보 기사 살펴보겠습니다. 국제빙상장 공모 잠정 연기, 지자체 행정낭비 빈축이라는 기사 첫 소식으로 올라와 있는데요. 대한체육회가 태릉 국제스케이트장 대체지 선정을 잠정 유보하기로 결정했다라는 소식입니다. 자세한 기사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이 체육회는 태릉선수촌 체육단지 조성을 위한 태릉선수촌 종합정비계획, 유산 영향평가 등의 용역이 완료될 때까지 이 부지 공모를 잠정적으로 연기하겠다라는 입장을 밝혔는데요. 자, 이에 유치에 뛰어든 지자체들은 아쉬움을 드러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인천 서구청 관계자는 이 대체지 선정 유보는 아쉽지만 인천에 유치할 수 있도록 계속 준비해 나가겠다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계속해서 경기일보 기사 살펴보겠습니다. 인천 딥페이크 피해 사례 속출, 대응체계 일원화 및 상담센터 확충이 시급하다라는 기사 첫 소식으로 올라와 있는데요. 자, 전교조 인천지부가 확인한 이 딥페이크 범죄 피해 사례 학생이 두 건이고 교사 한 건으로 모두 세 건입니다. 이 남동경찰서 역시 교사를 대상으로 한 이 딥페이크 사진을 유포한 혐의로 고등학생 A군을 현재 수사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전문가들은 좀 더 체계적이고 빠른 대응을 위해서는 담당 부서를 일원화하고 또 시교육청이 운영하고 있는 이 딥페이크 신고센터를 확충해서 피해자들을 보호해야 한다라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현재 이 학교폭력팀과 교권보호 관련팀에서 피해 상황을 나누어서 담당하고 있는데 이것을 일원화해서 더욱더 신속하게 대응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이에 대해서 시교육청 관계자는 새로운 유형의 범죄라서 이 피해 사실을 확인하기는 상당히 어렵다면서 상담센터 확충과 이 담당팀의 일원화 등을 최우선적으로 고려해서 최대한의 피해를 줄이겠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어서 인천일보 기사 살펴보겠습니다. 이 루원시티 주민들 통학권 확보, 초등학교 신설을 촉구한다라는 기사 올라와 있는데요. 자세한 기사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루원시티 정상화 추진위원회는 지난 이십구일 인천시청 브리핑룸에서 안전한 통학권 확보를 위한 초등학교 신설을 요구했습니다. 주민들은 행정 편의주의에 빠져서 아이들의 안전은 안중에도 없는 인천교육청과 그리고 개발 논리에 빠져서 아이들의 학습권을 팔아버린 인천시와 그리고 엘에이치를 강력히 규탄한다라고 주장했는데요. 자, 이들은 시교육청과 인천시 그리고 엘에이치 등의 루원시티 전체 주민을 위해서 최적의 위치에 초등학교를 신설해달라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개발 논리와 사업자의 이익만 대변할 것이 아니라 주민들의 간절한 염원을 들어달라면서 루원시티 전체 주민들을 위한 초등학교 신설을 검토해달라고 강조했습니다. 지금까지 지역 일간지 기사로 본 인천 소식 오늘의 픽이었습니다.